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 예배에 오신 청소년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 만나주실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 기쁨으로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암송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찬양할 때는 어, 당신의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찬양해 볼까요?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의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랑, 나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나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여러분, 우리 힘을 냅시다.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살아갑시다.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
아멘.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우리 이 시간 찬양할 때 우리 손을 가슴에 올려두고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
주님 감사합니다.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멈추지 마라. 주님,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우리에겐 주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
기쁨으로 고백하는 찬양의 시간 보내셨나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 누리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요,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씨앗과 물과 해가 있어요. 어, 열매를 맺기 위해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기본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한 오 초 정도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네. 씨앗과 물과 그리고 해, 세 가지 중에 열매를 맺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씨앗일 겁니다. 어, 물과 해가 있다고 할지라도 씨앗이 땅에 심기지 않는다면요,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거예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씨앗이 필요합니다. 그럼 한 가지 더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이 어디에 심겨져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좋은 땅에 심겨져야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을 가지고 있더라도 땅이 좋지 않다면 열매를 맺기 어려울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도요, 예수님은 씨앗과 땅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필요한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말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각 성과 마을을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오자 그들에게 네 가지 종류의 땅에 뿌려진 씨의 비유를 들려주세요. 예수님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린 씨가 여러 땅에 떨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씨앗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어, 이 말씀이 네 가지 종류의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길가였고요. 두 번째는 바위였고요. 세 번째는 가시덤불, 마지막으로는 좋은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각 씨앗이 떨어진 땅마다 담겨진 의미가 있었어요. 길가에 떨어진 씨는요, 밟히기도 하고 새들에게 쪼아 먹히기도 합니다. 이는 말씀을 들었지만 마귀의 방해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는 표현처럼요, 말씀이 마음에 남지 않아 믿음으로 이어지지 않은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 바위에 떨어진 씨는요, 싹은 났지만 물기가 없어서 결국 말라 비틀어집니다. 이는 복음을 기쁨으로 마음 가운데 받았지만 믿음의 뿌리가 깊게 내리지 못해서 어떤 어려움이나 시련을 겪게 되어졌을 때 믿음을 버리는 사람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인데요. 씨가 자란, 자라는 만큼 주변에 가시도 함께 자라기 때문에 씨앗이 자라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시덤불에 있는 땅에 있는 씨앗은 어, 말씀을 들었지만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활에 대한 걱정들, 재물, 또 세상의 쾌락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요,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을 해요. 이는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밭을 가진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인내하면서 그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실 당시에는요, 땅을 일구기 전에 씨를 이곳저곳에 넓게 뿌리는 농업 방식을 사용했어요. 그렇게 씨를 뿌린 후에 씨앗이 자라는 모습을 보고서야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복음도 많은 사람들이 듣지만요, 참으로 구원받는 자녀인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살아가는 행동들과 말을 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요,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 좋은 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을 향해서 네 가지 땅을 소개하셨어요. 길가, 바위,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땅, 이렇게 네 가지 땅이 있었지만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었던 땅은 단 하나의 땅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좋은 땅이었죠. 예수님은 좋은 땅을 이렇게 정의하셨어요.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로 열매를 맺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좋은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마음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좋은 마음은요, 말씀을 믿을 뿐 아니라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뿐 아니라 들은 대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백 배의 결실을 내 삶 가운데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길 소망합니까? 그렇다면요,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내 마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지는 풍성한 열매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 씨앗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땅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처음에 여러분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씨앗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 있을지라도 씨앗이 땅에 심기지 않는다면 결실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즉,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심겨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진정한 열매를 경험하게 하는 것은 오직 말씀뿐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나의 삶이 정말 변화되고 바뀌고 무엇인가 열매가 있는 삶이 되고 싶다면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는 겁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어, 씨 뿌려진 땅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셨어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씨앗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좋은 땅과 하나님의 말씀인 씨앗이 모두 갖춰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우리 모든 청소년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에 정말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땅에 심어서 좋은 결실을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정말 내 마음밭이 정말 좋은 마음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내 마음밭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주님의 그 씨앗을 내 마음 가운데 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말씀이신 그 씨앗을 내 마음 가운데 심어서 정말 좋은 결실 맺을 수 있도록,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네 가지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길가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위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시덤불이 있는 마음이 되지 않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이 정말 좋은 밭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심겨졌었을 때 그 씨앗이 하나님 뿌리 깊게 내려지고 하나님 그래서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을 경험하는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씨앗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필요함을 주님 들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말씀을 더욱더 신뢰하며 말씀을 더욱더 기뻐하며 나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 우리에게 알려주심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밭이, 우리의 심령이 정말 심령이 가난한 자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좋은 밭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가같이 내 마음이 딱딱한 마음 되지 않게 하시고, 바위와 같이 하나님 그 말씀이 들려졌을 때 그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마음밭 되지 않게 하시고, 가시덤불과 같이 하나님 말씀이 들려졌으나 하나님 세상의 그 유혹과 염려와 근심 때문에 그 말씀이 뿌리 깊게 내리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자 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내 마음을 성령께서 갈아엎으시고 하나님 내 마음이 좋은 밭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졌을 때 그 뿌리가 깊게 내려지고 열매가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말씀이 필요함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한 자 되게 하시고 말씀을 읽는 자 되게 하시고 말씀을 열심히 듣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 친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 가운데 그 마음이 정말 좋은 밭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심고 그래서 정말 좋은 결실 맺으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청소년 친구들의 삶과 그 삶의 현장과 그 모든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